안녕하십니까. 오늘이 10월 15일이네요. 오늘 모처럼 비가 안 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주 야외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요새 그 뉴스에 요 캄보디아 그 사건 때문에 아주 그냥 뭐 대단합니다. 이번에 죽어갖고 온 그 사망한 그 대학생에 대한 얘기를 좀 제가 들었는데, 이 대학생은 예천 사람이더라고요. 예천에서 살았는데 참 불쌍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아버지가 뭐 이혼을 했는지 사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이 아들을 하나 데리고서 예천 고향으로 내려왔어요. 거기 이제 할머니가 있으니까, 할머니가 혼자 사니까 내려와서, 그러니까 얘는 어려서부터 할머니가 키운 거예요. 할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이 대학생하고 이렇게 이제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, 그 공부를 하는데 그 어렵잖아요, 가정이. 그러니까 늘 이제 방학 때만 되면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랬다고 그래요. 어디 가서 돈을 벌고 그랬다고 그래요. 근데 이제 이번에도 이제 지난 7월 달에 아버지하고 어머니한테, 할머니한테 나 캄보디아 좀 잠깐 갔다 오겠어요 그러더래요. 그래서 왜 캄보디아는 가냐? 그러니까 거기 이제 박람회가 있다는데 구경 좀 잠깐 하고 올게요. 뭐 그러니까 대학생이 또 뭐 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 갔다 와라 그랬다는 거예요. 이제 그랬는데 간지 한 열흘인가요? 보름인가 돼갖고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아들 전화로 왔으니까 너 아무개 아니냐? 근데 지금 어디야? 이렇게 물었더니 그 조선족 말을 쓰는 사람이 거기다 대고 얘가 지금 사고를 쳤거든요. 지금 이제 조선족 말로 얘가 사고를 쳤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돈을 5천만 원을 보내라고. 5천만 원 보내지 않으면 얘 생명이 위협하다. 위험하다. 그래서 전화를 끄는 거예요. 그 할머니하고 아빠가 사는데 그 농촌에서 5천만 원 금방 마련한다는 것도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막 걱정이 돼 갖고 했는데 경찰에다가 이제 연락을 했죠. 그러니까 경찰에서 돈을 주지 마라. 그러니까 여러 번 전화가 오더라는 거예요. 돈 안 보냈냐? 아, 조금 기다리라고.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고. 왜 안 보내느냐고. 준비하라고. 그리고 한 닷새쯤 있다가 전화가 또 끊어져 버렸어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죽음으로 이제 발견된 거예요.
이제 이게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된 건가 하고서 이제 조사를 그 같이 있었던 사람들한테 연락을 해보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얘가 이제 서울에서 있으면서 그 같은 대학생이었다고 그래요. 대학생이 야, 너 그 캄보디아에 가서 통장을 하나 만들어 갖고 가서 그 통장만 주면은 1,500만 원을 준다. 응? 그럼 너는 그 1,500만 원 받아갖고 오면 돼. 응? 그 통장만 주면 돼. 어디 거기 통장에다 네 돈만 안 넣으면 넌 손해볼 거 없잖아. 응? 꼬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야, 그 통장은 주되 그 비밀번호하고 카드는 나에게 주고 가. 그런 거예요. 그럼 이제 뭐 가만히 서로 꼬셨겠지. 그러고 뭐 같은 동기고 친구고 뭐 같은 대학생이니까 믿었겠지요. 그 통장을 만들어 갖고 간 거예요. 그래서 통장을 만들어 갖고 이제 공항에 딱 내리니까 그 조선족 세 명이서 아무개냐고 그렇다고 그러니까 통장 가져왔느냐? 가져왔다고 그러니까 저 차에 올라타라. 아니, 내가 차 탈 필요 없이 여기서 통장만 주고 돈만 주면은 나는 그냥 여기서 구경하고 가겠다. 그러니까 타라고. 그래야 돈을 주지 않느냐고. 가서 주겠다고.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탄 거예요. 그 타는 순간 지옥행을 가는 거예요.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. 그래 이제 가서 이제 그 통장을 주니까 돈은 안 주고 통장을 주니까 가둬놓고서 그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. 너 비밀번호 대라. 그 비밀번호 대니까 통장을 이제 거기다 돈, 그게 보이스피싱 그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돈이 들어왔는데 금방 빠져나가는 거야. 그 뭐냐면 한국에서 카드를 갖고 있는 놈이 돈을 뺀 거예요. 그러니까 야 인마 너 누구한테 알려줬냐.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근데 거짓말 하지 마라. 너 우리한테 사기치는 거 아니냐. 그러면서 돼지게 두드려 맞은 거야. 어? 바른대로 되라. 그러고서 우리 손해본 거 너 부모한테 돈 받아내라. 이제 그게 잘 안 되니까 맞아서 죽은 거예요. 너무 맞아가지고 심장마비가 됐다잖아. 참 불쌍하죠? 근데 불쌍한데 캄보디아 여행은 조심해야 되겠지만 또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절대 불로소득을 노리면 안 됩니다. 불로소득의 유혹에 빠지면 안 돼요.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어? 그래서 우리는요, 그 젊은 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공짜는 없다. 정당한 노동의 대가로 벌어야지. 에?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유혹에 빠지면요, 저는 죽음밖에 없는 거야.
지금 그렇게 해서 빠져갖고 간 사람들이 그 캄보디아에서 그렇게 잡히고 또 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. 여행 가서 잡힌 사람들도 있고 뭐 그러니까. 그런데 참 문제가 많죠. 요새 젊은이들이 이 불로소득 노리면 안 됩니다. 불쌍하긴 불쌍한데 그래서 화를 당하잖아요. 우리는 정당한 노동의 대가, 땀을 흘려서 여러분들 버는 거라야 보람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주의하시고 또 이런 거를 이런 그 국가적 대체도 또 너무 늦었어요. 이런 걸 보면서 오늘 우리들이 좀 살펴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의 자녀 또 이 젊은 분들 그런 분이 없기를 기도합니다. 좋은 세상, 땀 흘려서 정당하게 노력하고 벌어서 먹는 그런 세상을 기대합니다.
불쌍한 애들이다.
우리는 정당하게 벌어서 커피를 먹습니다.
불쌍한.
<laughs> 믹스 커피 한 잔이면 만족합니다. 어? 너무 일확천금 바라지 말고, 어? 좀
에, 커피를 드시워요.
일확천금을 바라지 말고, 어? 좀 정당하게, 그죠? 조금을 먹더라도 정직하게 먹읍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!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